네, 어보브반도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시장이 좀 많이 하락하는 가운데 있어가지고 많이 좀 오늘 좀 어수선했는데요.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많이 밀리는 하루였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미국 시장이 밀리면서 같이 밀린 거기 때문에 아직 안심하셔도 된다. 네, 그렇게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시장이 많이 밀렸죠. 네, 시장이 오늘 많이 하락을 했는데 추세 자체가 하락하는 와중에 어보브 반도체는 지금 네, 추세를 돌파해줬고 지금 현재 이렇게 얘기해도 될 겁니다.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대장 테마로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반도체 테마 중에서 어보브 반도체가 과열 구간에 들어가기 전까지만 해도 반도체 주 중에서 가장 등락률이 높은 대장 테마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하락하는 구간에서 지금 위에 시세를 주가를 위로 띄워놓고 위에서 횡보를 하면서 위 앞에를 쭉 봤더니 뭐가 있어요? 매물대가 있네요. 네, 요 매물대를 지금 돌파해주기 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구독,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가 여기서 속지 말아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 밀렸는데 어보브는 밀리지 않고 잘 방어를 해줬다 까지는 맞습니다. 네, 잘 방어해준 것까지는 맞아요. 네, 그런데 지금 속지 않으셔야 되는 게 거래가 있었나요? 네, 거래대금이 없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여기 누군가가 개입을 해서 세력이든, 자, 이 주포라고 할게요. 주포가 개입을 해서 주가를 방어를 해줬다라고 하면 어제 종가보다 오늘 좀 하락을 했죠. 네, 오늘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상당히 올라주긴 했지만 어제 시가로 봤을 때는 어제 시가보다 네, 조금 하락하는 모양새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보브 반도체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락할 때 양봉에서 거래대금이 없다는 건 주포가 관여하지 않았다. 즉 페이크다, 휩쏘다. 들어보셨죠? 네, 휩쏘다라고 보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저는 거래대금을 세력의 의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세력의 의지가 있고 여기를 방어해 줄 생각이 있었다면 아마 거래대금을 발생을 시키면서 네, 거래대금을 발생을 시키면서 주가를 어제 시가 위로 올려줬을 겁니다. 뭐라고요? 거래대금도 발생시키고 주가도 어제 시가 위로 올려줬을 거라고요. 근데 그러지 않았다는 건 지금 세력은 개입하지 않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추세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하락하고 있는데 이 중에 양봉, 상한가를 만들 때 이 상한가 양봉에 자, 종가를 한번 쭉 그어볼게요. 종가. 이 종가 부분 있죠. 이 종가 부분에서 얘는 지금 뭘 하고 있냐? 박스를 만들면서 여기를 우리는 변곡점이라고 합니다.
가장 빅트레이더들이 좋아하는 자리도 이런 자리예요. 거래대금이 1,000억 이상, 1,000억 이상 발생을 했던 상한가 종가 라인에서는 반등이 있다라는 관점인데 여기서 이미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흘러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또 한 번 양봉이 나면서 거래가 나왔던, 한마디로 매물이 쌓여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첫 번째, 더 빠질 것이다. 첫 번째 뭐라고요? 더 하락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뭘 할 수 있냐, 제스처를. 자, 매수 기회로 볼 수 있어요. 어떻게 기회를 볼 수 있냐? 분봉을 보시게 되면, 자, 분봉 한번 볼게요. 분봉 보시게 되면 제가 추세를 하나 그어놨죠. 고점과 고점과 고점이 만나는 자리입니다. 그죠? 그리고 하락을 하고 올라오는데 얘가 지금 횡보를 더해서 이 추세를 돌파를 해줄 것이냐, 혹은 추세를 막고 다시 한번 하락할 것이냐, 이 변곡점 자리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추세를 막고 하락한다면 할 수 없는 자리가 되고, 주가가 추세를 돌파를 하면서 횡보를 해준다라고 하면 앞전 고점이죠. 이 고점을 돌파해주고 눌러줄 때 우리는 타점이라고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잘 보시고 타점이 나오게 되면, 자, 1분봉을 다시 한번 볼게요. 타점이 나오게 되면 여기를 타점이 나왔다고 무조건 상승하는 거 아니에요. 1차 분할 매수 타점이 진행이 될 거고요. 근데 요 자리보단 조금 더 유리한 자리가 요 아래 11,000원 부근. 자, 11,000원 구간이 가장 유리하다. 왜 그런지 또 분봉 한번 볼게요. 어쩔 수 없어. 분봉을 봐야 돼요, 형님들. 자, 11,000원 구간. 자, 11,000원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 자, 이거 분봉을 이렇게 딱 보면, 네, 이렇게 확대를 딱 해서 보면 11,000원 구간에서 이 전 고점을 돌파해주고 횡보가 있던 박스를 만들었던 구간이에요. 또 위에도 박스를 만들었던 구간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횡보할 때 중심이 되는, 파동의 중심이 되는 구간이 11,000원이라는 구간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11,000원 구간을 우리는 깨고 반등을 해줄 때 볼 수 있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돼요. 또한 11,000원 구간 앞에 보시면 이렇게 매물대가 또 형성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1,000원 구간을 또 하나의 변곡점으로 대응해 볼 수 있다. 혹시 제가 설명이 좀 어렵나요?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 앞에 매물대 라인이 있죠. 이 매물대 라인을 이렇게 제가 차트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앞에 매물대 라인이 부딪히는 라인이 어디죠? 님들 11,000원입니다. 그죠? 요 매물대 라인이 부딪혔던 자리가 어디예요? 14,000원 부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하고 나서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지지 라인이 나오고, 여기가 지금 지지 라인이잖아요. 지지 라인에서 반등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유리한 자리인 11,000원이라는 구간까지 사실상 눌림을 기다린다 라는 관점으로 보셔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내가 타점은 단 1%, 2% 더 먹으려고 들어가는 거고, 실질적으로 어보브 반도체는 전체적인 추세를 돌파해주고 눌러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결국적으로는 얘는 상승한다. 추세를 어떻게 돼요? 횡보 또는 상승으로 돌려준 구간이기 때문에 박스권을 치고 횡보를 하더라도 우린 눌림에서 들어가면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상승 구간으로 돌려준다고 하더라도 상승할 때 우리는 또 눌러줄 때 들어가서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어디를 매수 타점으로 잡느냐는 단지 우리가 단타할 게 아니기 때문에 몇 퍼센트, 1에서 한 4% 정도 수익을 더 내느냐 덜 내느냐의 차이일 뿐이고, 우리가 매매하는 건 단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수익률도 중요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얘가 반등할 때 먹고 나오려면 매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자, 다시 분봉 보여드리면 지금 추세가 하락하고 있는 이 구간을 돌파해 주면 뭐라고요? 아, 이건 잠시만요. 요거는 그거다. 단타다. 일단 돌파를 해주고 앞전 고점을 돌파. 자, 앞전 고점이 13,250원. 자, 좀 더 확대를 해서 보면 앞전 고점이 네, 13,300원. 자, 그러면 우리가 13,300원을 돌파해주고 눌러주면 이 자리에서 1차 매수 자리가 됩니다. 아셨죠? 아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제가 타점이 13,300원. 자, 여기서 한 번 더 그려볼게요. 네, 13,300원 이 구간을 뭐라고요? 돌파해주고 눌러주면, 그렇죠. 일봉상에서 어떻게 돼요? 윗꼬리가 달렸다. 지금처럼 윗꼬리가 달렸는데 13,300원 돌파해준 윗꼬리가 달렸다. 그러면 우린 여기가 뭐라고요? 매수 타점일 겁니다. 일봉상에서. 이해되시죠? 네, 이해되시죠? 자, 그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1차 매수가 들어갈 건데, 여기 형님들 제가 저희 구독자 형님들은 제가 전화번호 하나 드릴 거예요. 거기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을 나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하는 그 타점 잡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형님들은 제 영상을 좀 많이 보셔야 되는데, 그것도 힘들다라고 하시면 시간이 좀 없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힘들다라고 하시면 형님들 뭐라고요? 제가 문자 나갈 테니까 전화번호 오픈해 드릴 테니까 저한테 문자 보내시면 제가 타점 종목명 보내드릴게요. 자, 그래서 집중, 집중. 자, 위에 제가 전화번호 지금 나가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자, 네, 형님 누님들 위에 보시면 제가 제 핸드폰 번호를 오픈을 해놨습니다. 요 핸드폰 번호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형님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해야 되잖아요. 그 답변이 뭐냐면 제가 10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구독을 해주신 형님들께는 제가 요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그 구독해주신 형님들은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명 차트가 좋은 종목명, 그리고 타점만 나가는 게 아니고 익절 때 익절 사인도 같이 나갈 거예요. 제가 볼 때 현재 시장의 테마를 보고 시장에 지금 대장이냐 아니냐, 그리고 수급, 자, 수급이 들어왔냐, 즉 매집을 해줬냐 혹은 매집을 하고 있냐, 그리고 차트의 위치가 우상향 하려는 차트이냐, 이거를 다 골라서 돌파 타점도 드릴 거고 눌림 타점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형님들께 타점이 나갈 겁니다. 그러면 형님들은 저를 구독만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만 해주시고 구독해주신 형님들께는 제가 뭐가 돼요? 인간 검색기가 될 거예요. 와, 그러면 형님들한테는 지금 매매할 때 좋은 방법이 하나 생겼네요. 전일 대비 등락률, 거래대금 상위, 실시간 조회 종목 순위, 그거보다 인간 검색기가 하나가 더 생겼으니까 형님들은 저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형님들? 그래서 지금 현명하신 형님들은 지금 010-3953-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안 보내는 게 이상하잖아요. 검색기가 생기는 건데, 그것도 실력이 좋은 전문가가 검색기가 되어드리겠다는데 문자 보내는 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죠? 공짜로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로 형님들은 실력 좋은 전문가의 검색기를 받게 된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제가 영상을 많이 올리거든요. 신규 종목도 많고, 그러니까 영상이 많다 보니까 형님들 종목 보시게 되면, 종목 영상 보시게 되면 URL 복사하셔가지고 카톡이나 이런 데다 저장해 놓으세요. 그럼 왜냐면 제 종목이 많이 밀려요. 제 유튜브 채널 보시게 되면 많이 밀리기 때문에 미리 해놓으시고, 제 채널 공부하실 분들은, 아니면 주변 분들 공부하신다라고 하시면 제 채널 홍보 좀 공유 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제 실력을 먼저 인증을 해드려야 되니까 제 실력 먼저 보고 올게요. 어떻게 볼 수 있냐? 유튜브에 제가 올린 종목들이 남아있어요. 저는 매수 사인밖에 안 올려요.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에 종목명이 남아있거든요. 그거 지금 한번 볼게요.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제 유튜브 패널 페이지 오시면, 자, 이렇게 홈 있잖아요. 여기 동영상으로 들어가시면 동영상 되면 최근에 올린 종목들 이렇게 쭉 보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쭉 쭉 보시게 되면, 자, 지금 이수페타시스, 자, 이수페타시스 최근에 올렸죠? 대동도 최근에 올렸죠? 자, LS 네트워크스, LS 에코에너지, HD 현대미포, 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도 있고 대동도 있네요. 이거 두 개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이거 보면 이수페타시스도 2월 12일, 2월 12일, 그리고 지금 출발 상승 중이죠. 이수페타시스도 지금 몇 프로 나왔어요? 어제 종가에서부터 10% 이상 나왔네요. 그죠? 오늘 고점이 얼마였어?
얘도 9.83%, 갭 뜨고 9.83%. 그 다음에 대동도 같이 볼게요. 자, 대동 차트 보면, 자, 대동이 언제야? 2월 10일, 얘도 2월 12일이죠. 2월 12일. 2월 10일 날 올린 종가 종목들 싹 다 올랐는데 얘도 지금 20% 정도 수익이죠. 그 다음에 대동기어 같은 경우는 지금 상한가 갔다가 풀렸고 또 상한가 가고 있고, 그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그리고 자, 이수페타시스 날짜 볼게요. 그러면 언제였는지. 자, 볼까요? 2월 10일 맞죠? 2월 10일. 그죠? 그리고 대동도 볼까요? 날짜 언제였는지. 자, 대동도 날짜 보니까 언제예요? 2월 10일. 2월 10일 맞죠? 응, 2월 10일 맞잖아요. 자, 그래서 형님들 제가 10만 구독자가 목표입니다. 네, 제가 실버 버튼 받을 거고 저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달성할 수 있습니다. 10만이라는 구독자 될 때까지 제가 저 요 번호로, 위에 번호 있죠? 네, 010-3953-8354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네, 제 구독자 인증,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형님들은 제가 별도로 번호를 저장해 놨다가 좋은 종목이 뭐야? 엘리어트 2파. 자, 엘리어트 2파 3파 자료 설명드릴게요. 좋은 종목 나오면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매수한 뒤에 익절 타점까지 같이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타점 제가 문자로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영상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제가 타점 나간 다음에 근거, 왜 그런지, 왜 매수인지, 왜 익절인지, 왜 절반만 익절했는지 요거 이유 나갈 겁니다. 아셨죠, 형님들? 위에 전화번호로 010-3953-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네, 카톡 안 돼요. 카톡 안 됩니다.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고요. 저 진짜 잘해요. 지금 시장이 좋아서 잘 가는 것도 있고, 제가 가려는 종목들은 위치가 어디냐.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어요. 만약에. 자, 그래도 이렇게 반등을 해요. 그러면 저는 이때 관심을 보입니다. 관심을 가져요. 요걸 엘리어트 1파라 그래요. 엘리어트 1파. 그리고 올라오는 요거를 뭐라 그래요? 이걸 엘리어트 2파라고 해요. 사람들이. 그리고 요거를 뭐라 그래요? 이렇게 올라오는 거 엘리어트 3파라고 합니다. 그죠? 그러면 저는 이때 관심을 가졌다가 눌릴 때 이 자리에서 매수 사인이 들어갑니다. 매수. 그리고 반등을 하면 여기서 뭐예요? 익절 사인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눌릴 때 매수, 그리고 반등할 때 여기서 익절. 저는 네, 엘리어트 2파 그리고 엘리어트 3파 이 자리가 가장 안정적이기 때문에 안전해요. 물려도 빠져나올 수 있고 물려도 눌림 잡아가지고 수익으로 나올 수 있어요. 수익으로. 그래서 엘리어트 저는 이렇게 파동이 있으면 저는 이렇게 엘리어트 2파와 3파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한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다 어디예요? 1파 눌림 혹은 2파에서 3파가 진행되는 자리예요. 제가 하는 자리는. 저랑 함께 하실 형님들은 제가 매수 타점 그리고 익절 타점 익절할 때도 절반 할지 전부 할지 3분의 1만 할지 다 사인 나가니까 저랑 같이 하시는 형님들은 010-3953-8354, 네, 지금 핸드폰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십시오. 네, 보내주시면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아셨죠? 자, 요렇게 하는 걸로 하고 지금 설명하던 종목 다시 돌아와서, 자, 어보브 반도체로 다시 돌아서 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가면 반등을 하면 어디까지 할 것이냐? 아점 고점까지 얘가 돌파해서 18,000원이라는 구간까지 목표가를 잡아볼 수 있는데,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엘리어트 파동 1파, 2파, 3파잖아요. 그럼 이 파동의 중심에서도 제가 박스를 칠 때 파동에서 잘라 먹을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서 들어갔을 때 얘가 상한가를 가주지 않는 이상 우리의 목표가는 어디다? 앞에 있는 이 음봉이 빠진 이 자리 있죠? 요 자리에서 일단 절반은 익절을 할 건데, 어보브 반도체는 거래가 붙고 힘이 세면 바로 급등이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전에 과열 구간이었던 이 구간까지도 뭐예요? 익절하지 않고 버틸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요? 거래대금이 발생하고 양봉이 발생하면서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 여기서 우리는 분봉상에서 이렇게 흔들겠지만 신경 안 쓸 겁니다. 왜? 우리는 유리한 위치에서 매수 타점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디서 팔든 익절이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흔들더라도 여기 신경 쓰지 않고 거래대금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면 앞전 고점, 이 꼬리까지, 꼬리 고점까지일지 아니면 꼬리를 돌파해서일지 아니면 꼬리 중간까지일지는 모르겠어요. 그날 봐야 압니다. 그래서 그날 제가 익절 사인을 드릴 건데 익절 사인 문자로 나가니까 잘 받으시고요. 위에 제 전화번호 있잖아요. 이쪽으로 형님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형님들 인생의 기회입니다. 제가 형님들 인생의 검색기가 되어드린다고 하잖아요. 실력 있는 전문가가 아무 조건 없이 저를 구독해 주셨다는 이유만으로 제가 그 의리를 지키고자 뭐라고요? 형님들에게 구독 문자 주시는 형님들은 제가 그 번호를 저장해서 형님들께 종목도 찾아드리고 타점도 알려드릴 건데, 제가 종목 찾아서 드렸는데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요. 형님들하고 맞지 않는 종목이면 안 하셔도 돼요. 근데 내가 종목을 찾아서 형님들에게 드렸는데 형님들이 관심 있어 하는 테마였고 보고 있던 종목이야. 그럼 그런 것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눌림 타점 오는데 눌림 1차 이렇게 가는데 눌림 2차입니다 라고 문자가 갔어. 유리한 형님들, 머리 좋은 형님들은 2차라는 문자 오는 것만 보고 여기서 2차에 그냥 형님들은 첫 매수 들어가도 되지. 비중 실어서. 왜? 저는 웬만하면 2차에서 반등 다 먹어요. 3차까지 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오늘같이 장이 만약에 2차 했는데 빠져버리면 또 모르겠는데 일단은 2차에서 웬만하면 다 반등 나오고 거의 한 번 사면 바로 가더라고요. 요새 장이 좋아서. 지금 미국 장이 꺾이는 바람에 우리나라 장도 꺾이는데 뭐 우리나라 장이 뭐 계속 안 좋았으니까 뭐 별도 새롭지도 않죠. 형님들도. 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 기회를 드리잖아요. 형님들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기회, 그리고 형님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 저를 만난 게 형님들에게 정말 최고, 인생 최고의 기회가 되실 겁니다. 그 계좌 보세요. 제가 바꿔드릴 테니까 자, 마지막 한번. 자, 번호 바꿀 수도 있습니다. 너무 많아지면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때 의리를 지킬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불러드릴게요. 010, 네, 핸드폰 꺼내시고요. 네, 3953, 네, 8354번으로 뭐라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지금 보내시면 됩니다. 10초만 활용하세요. 10초만 투자하시면 형님들에게는 인간 검색기가 생기는 겁니다. 뭐라고요? 인간 검색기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님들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것저것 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문자 두 번, 문자 한 번, 구독이라는 문자 두 글자만 보내시면 10초만 투자하시면 형님들 인생이 바뀌고 형님들 주식하실 때 공짜 검색기가 하나 더 생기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우리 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